자, 여러분들 박병주 매니저입니다. 자, 아침 특별 무료 방송 하고요. 아침에는 이제 앞으로는 아침에 특별 무료 방송을 직장인들 출근하기 전에 이제는 빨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괜찮습니까? 자, 주요 이슈가 있을 때만 하겠어요. 다 같이 괜찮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OK 사인 7자 써주세요. 채팅창에다가. 자, 채팅창에다가 자, 특히 카카오 TV 시청하신 분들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세요. 자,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제 중요한 이슈가 뭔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오후 5시에 여러분들 무료 방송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 오후 5시에 무료 방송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자, 그동안에 우리 개인 투자가들을 아주 힘들게 만들었던 코스닥 시장을 바닥을 선언하겠습니다. 요거. 자, 그리고 여기 코스닥 시장에서 여러분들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찬스가 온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는 더 이상 그 파생 상품 할 필요 없어요. 그 파생 상품 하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선물 옵션 그거 해다가 여러분들 망한 사람들 많아요. 그렇죠. ELW 등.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주식 현물 가지고 얼마든지 돈 벌 수 있는 시기가 이제 온 것입니다. 자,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코스닥 대바닥을 선언합니다. 요거는 제가 그 매일경제TV 성공 사례 따라잡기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자, 그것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우리 요거는 뭐 여러분들 자, 광고 아니고요. 자, 안내 말씀드릴게요. 우리 그 MBN 골드 여기 들어가면, 자, 여기 잠시만요. 자, MBN 골드 여기 들어가면 그 유튜브 여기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여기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제 앞으로 박병주 개인 유튜브도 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성공사례 따라잡기 제가 그 MBN 골드에서 1등 나와가지고 여기서 제가 지금 나오는 장면이에요. 보이시죠? 제가 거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코스닥 시장이 대바닥을 찍었다. 자, 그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를 가지고 말씀드렸는가?
자, 먼저 미국 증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 증시를 우리나라 증시보다 더 믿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증시를 미국 증시보다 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가 여기 보시면요. 자, 여기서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나라가 저점을 깼잖아요. 근데 미국 증시가 다음 달에 강한 반등이 올 수 있는 준비를 갖췄어요. 자, 그거를 해석해 드릴게요. 자, 미국 증시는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지금 대세 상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미국 증시를 보면은요. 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전 저점을 돌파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세 상승이지 뭡니까? 그런 와중에 미국 증시가 여기서 이제 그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나오면서 자, 우리나라 증시도 빠졌는데, 그러나 미국 증시는 저는 이럴 것으로 전망이 돼요. 지금 급락이 나오면서 21선 파란색 선이죠. 그리고 61선, 61선이 윗방향이에요. 그리고 121선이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이제 캔들 자체가, 자, 캔들 자체가 지금, 자, 이거죠. 캔들 자체가 지금 포화형 양봉입니다. 여기서 개발하간 짱대 음봉이 나왔죠. 근데 다음날 갭상승 양봉, 양봉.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상승 잉태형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다음 주에는 다시 여기 요까지 올라가는, 그러다가 다시 쌍바닥으로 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일단은 다음 주는 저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다음 주에 미국 증시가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런 것들이 이제 미국 반도체 지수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조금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그렇지만 다음 주는 반등을 나온다고 한다면, 자, 우리나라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닥을 지수를 보면 지금 여러분들 물론 우리한테 <clears throat> 둘러싸고 있는 것들은 온통 악재만 나와 있어요. 날짜만 나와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코스닥 레버리지는 강력하게 상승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 코스닥 이 레버리지란 종목이 있죠. 요거는 코스닥 시장이 빠지면은 반대로 올라가는 종목인데, 자, 여기서 엄청나게 빠진 다음에 여기 보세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지죠. 자, 그거 보이면 1 써주세요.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인버스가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고점에서 대량 거래가 나왔죠. 자, 어떻게 나왔습니까? 여기요. 망치형.
캔들이 요걸 망치형이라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망치처럼 생겼잖아요. 망치처럼. 이 고점에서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주가가 더 이상 못 오르고 빠집니다. 자, 그러면은 코스닥 인버스가 고점 신호가 나왔다면 그 말은 코스닥 지수가 저점 신호가 나왔고, 그거를 먼저 말해주는 게 코스닥 레버리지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코스닥 레버리지 코드 번호가 요거예요. 요거죠. 주식 거래할 때 코드 번호 있죠. 근데 이거는요, ETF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파생 상품으로 분류가 돼가지고 내가 이거를 등록하지 않으면 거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코스닥 지수를 종목처럼 매매하는 건데 ETF 종목으로 돼가지고 파생 상품으로 분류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증권사한테 그 매매하고 싶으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신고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혹은 온라인상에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힘들다 그러면은 고객센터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거래증권사 간단해요. 근데 요게 지금 저는 대박이 나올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28,000원부터 5,000원까지. 얼마나 많이 빠졌습니까? 자, 코스닥 지수가 돌아서면 이렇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보다 수익이 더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요게 코스닥 웬만한 종목보다도 또 안전하고 코스닥 지수만 오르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점이 나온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제가 갖고 있는 기술적 분석에서 여기 보면은요, 지표값이 올라가고 있죠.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요것이 매집이에요. 매집인데 요 부분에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가격이 떨어지는데 지표값이 오르고 있죠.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상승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죠. 매집이에요. 그러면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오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오르면 얼마까지? 자, 여기서 올라간다면 얼마까지 상승하느냐? 7,700원. 그러면 지금 5,700원이니까 7,700원이면 몇 프로입니까? 거의 뭐 한 20, 뭐 주당 2,000원이니까 거의 30% 육박하거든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주당 1,000원이니까 주당 2,000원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30% 육박하는 수익이 나옵니다. 왜 그런 일이 생깁니까? 지금 코스닥에 완전히 공포가 나와가지고 막 그 주식담보대출이나 신용 이런 물량들이 완전히 막 쏟아져 나왔거든요. 특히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떨어지지 더 이상 너무나 많이 빠진 거예요. 지금 과매도 국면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거기서도 매집이 나왔고, 그래서 요 종목은 웬만한 코스닥 종목보다 수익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오르면 최고의 종목이죠. 그래서 요거는 ETF 종목이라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증권사로 전화를 해가지고 고객센터 전화하셔가지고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파생상품으로 등록. 근데 요걸 아신 분들은 다 알아요. 근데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방금 우리 그 시청으로 들어오신 분, 자, 코덱스 이게 뭐냐면 종목 코드 번호가 이겁니다. 자, 233740이에요. 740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입니다. 요게 즉 요게 지금 신호가 또 한 가지 매수 신호가 뭐가 나왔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작년 10월 말 무렵에 엄청난 거래가 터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코스닥 지수가 그때 저점을 찍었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그때 10월 말에 저점을 찍고 5개월간 상승했어요. 그때 거기서 이 코덱스, 코스닥 코덱스 레버리지 이 종목이 자, 대량 거래 터졌는데 여기서 또 그저께 엄청난 거래가 터졌어요. 여기서 우리나라 기관들이 다 팔았죠. 특히 증권사 투매한 거죠. 투매. 예. 증권사 여기서도 우리 증권사가 다 팔았어요. 기관들이 여기서 다 팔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올라갔어요. 얼마나 멍청한 기관들입니까? 이번에도 멍청한 짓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는 다른 거 말하지 않고 여기서 드러나고 있는 매수 신호, 상승 divergence 신호, 그리고 자, 코덱스 레버리지에서 대량 거래가 나왔는데 그게 바로 매수 신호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 캔들에서 보시더라도요. 그거 놔두고 캔들에서 보시더라도 자, 저점에서 대량 거래, 엄청난 거래 터지고 지금 캔들이 이거 아닙니까? 양봉으로, 이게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없어요. 바닥에서 이 캔들이잖아요. 윗꼬리에다가 또 어제는 이게 나왔잖아요. 요게 바로 저점 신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이 올라가면 이제는 제약바이오는 여러분들 별로 저는 좋다고 보지 않아요. 제약바이오는. 그러면 뭐가 좋으냐? 여기서 저는 대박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제가 여기를 준비를 다 했는데, 자, 저는 여기서 앞으로 대박이 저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거기를 잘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뭐가 나오냐면 바로 여기서 나올 거라고 봐요, 여러분들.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코스피가 저는 이번에 이제 저점을 찍어놔서 내년 4월달 총선까지 간다고 봐요. 이번 흐름은. 여러분들 과거 보면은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 우리나라 지수는요 반드시 올랐어요. 물론 바닥 찍고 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거를 통계 조사해 보시면 간단히 제가 요 한번 해드릴게요. 우리나라 총선이 여가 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저점 찍고 올라갔죠. 2012년에도 총선, 자, 여기 급락한 다음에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대단한 수익이 나왔죠. 여러분들 여기 올라갈 때. 자, 그리고 나서 또 심지어 미국발 금융위기 폭락 때도 총선을 앞두고 올라갔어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2004년에도 총선 올라갔죠. 그러니까 총선을 앞두고 우리나라 증시는 100% 미국발 금융위기 때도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엄청 빠졌잖아요, 지수가. 내년 총선이니까 이거 찍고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걸 각자 한번 여러분들 연구해 보시고요. 연구 한번 해보시고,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일본이 우리를 자극했죠. 뭡니까? 이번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를 공격을 했잖아요. 그러면 일본이 풀어주더라도 우리나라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않죠. 이제 안 당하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칼을 갈고 있어요. 칼을. 그래서 정부에서 뭐하고 있습니까? 100개 글로벌 소재 강소기업을 지금 육성한다는 대책이 나왔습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신 분들은 3자 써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보니까 코스닥 대박이 나온다고 봅니다. 아베가 우리를 자극한 거죠. 정부에서 이번에 작정을 하고 나왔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작정하고 나왔어요. 알고 계십니까? 자, 그러면 그거를 구체적으로 뭐가 나왔는가? 제가 오늘 여러분들 오늘 그 매일경제TV 제가 4시부터 출연해가지고 얘기할 건데, 간단히 말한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7조 8천억 연구개발, 여러분들 7조 8천억이면은요 요 강소기업 100개 매출액보다 더 많습니다. 요 회사들의 평균 매출액을 5천억으로 본다면 5조입니다. 5조. 매출액 5조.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나라 정부에서 앞으로 강소기업 100개 매출액보다 많은 연구개발 투자비를 앞으로 쏘기로 했어요. 이거 독심을 먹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법률도 바꿨습니다. 법률도 소재, 부품, 장비까지 넣어가지고 특별법을 만들고 있어요. 요게 옛날에 그 박근혜 정부 때 그 뭡니까, 제약바이오 특별육성법. 그래가지고 제약바이오가 그때 엄청나게 간 거 아닙니까? 박근혜 정부 때. 거기하고 비견되는 지금 사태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경제부총리가 뭡니까, 이번에 소재 장비 부품 경쟁위원회 위원장 따라서 여기 관련주에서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10배 이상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이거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특별 무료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가 4시 20분 그리고 5시 무료 방송, 특히 5시 무료 방송 또 참석하세요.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특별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